예술극장 미술품 암시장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희가 전 세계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인류에게 보편적 가치가 있는 미술품들을 세벼다가 여러분들에게 판매를 하는 시간인데요. 두 번째 작품이었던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모나리자는 어, 낙찰이 됐죠.
예.
낙찰이 됐지만 아쉽게도 그 낙찰되신 분께서 그 잦은 회식과 야근 때문에 저희랑 이렇게 시간대가 안 맞아서 판매를 하지 못했다는 점 이렇게 짚고 넘어가고요. 바로 세 번째 오늘의 미술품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이 김찬혁 씨를 보시면서 많은 분들이 눈치채셨을 텐데요. 요즘 극장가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어벤져스 엔드게임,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인피니티 건틀렛입니다. 보여드릴까요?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멀리 있다고 느끼실 텐데요. 진짜 실제로 마블 스튜디오에서 영화 촬영을 할 때 사용을 했던 그 조시 브롤린에게 맞춰서 일 대일 사이즈로 제작이 된 인피니티 건틀렛입니다. 이거는 실제로 김찬혁 씨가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의 분장을 하고 헐리우드 그 미술팀을 속여가면서 마블 스튜디오에서 직접 세벼온 거기 때문에 정말 디테일부터가 다르고 실제 영화 촬영에서 쓰였다는 점 여러분들이 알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저희가 한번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실제 헐리우드 미술팀이 만든 거기 때문에 이런 인피니티 스톤, 인피니티 스톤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디테일하게 이렇게 구현이 되었고요.
맞아요.
아직 스톤이 두 개가 부족한데 이거는 이제 김찬혁 씨가 그 비행기를 타고 오시면서 접착제 부분이 좀 떨어져 가지고 스톤 두 개를 지금 잃어버린 상태이긴 한데 그래도 가치는 대단하다고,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쵸. 솔직히 말해서 이, 이거 스톤 하나만 딱 떼서 솔직히 금은방에 팔아도 이제 부르는 게 값이라.
네네네.
근데 이게 네 개가 달려있으니까 완전 진짜로 장난 아니지.
네. 네. 그 숨쉬기 어려우시면 빼도 돼요.
아, 예.
이렇게 지금 스톤이 네 개가 박혀 있는 상태고요.
그쵸.
타노스의 그 신체에 맞춰서 일 대일 사이즈로 제작됐다는 점. 이쪽부터 한번 볼까요? 디테일하게. 자, 김찬혁 씨가 설명해 주세요.
그쵸.
이 손등에 있는 게,
이게 진짜로 대박이죠.
네, 이게 마인드 스톤이죠.
네, 이게 제일 중요한 거.
네.
이게 힘, 이제 파워가 제일 세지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이게 타임 스톤.
그쵸. 이거는 시간을 조절할 수 있어요.
네네.
자기 마음대로.
아,
이게 닥터 스트레인지 거거든요.
아, 네네네.
예, 예.
그리고 이게 뭐죠? 파워스톤이었나요?
그쵸? 이게 살짝 스포가 이, 이
파워스톤 아니 전혀 상관없지 않나요?
그러니까 제가 설명하라는 게 스포가 좀 있을까봐. 네.
이거는 어떤 스톤이죠? 파란색. 파란색이 파워스톤인가요?
파란색이 이제
제가 잘 몰라서.
이게 파워스톤이고요.
네네네.
파란색이 이제 그 롱스톤.
그 엘에이에 있는 헐리우드 마블 스튜디오에서 직접 김찬혁 씨가 루소 형제 감독과 교섭을 해서 제대로 세벼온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인피니티 건틀렛입니다.
예.
오늘도 이 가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경매 시작가 십만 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건 평소에 미술품과는 다르게 진짜 상업성으로도 엄청난 가치가 있는 그 작품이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 경매 시작가를 높게 부른 점 이해해 주시고요.
그쵸. 비행기 값도 많이 나왔고
지금부터 사십팔 시간 동안만 이 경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전 암시장들을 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자, 자, 이 인피니티 건틀렛이 낙찰될 경우에 그분에게 저희가 직접 배송을 가고, 근데 이거는 솔직히 안 팔렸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저희가 갖고 싶어요.
네, 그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경매 시작가 십만 원. 제가 고정해놓은 댓글에 그 윗사람보다 높은 가격으로, 가격과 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저희가 은밀히 또 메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십 안 되고요. 어, 안, 도중에 안, 중간에 안 사요 이런 거 절대 안 됩니다. 그럴 경우에 경찰에 신고를 할 거예요, 저희가. 그거는 되게 엄연한 공정거래법에 대한 위반이기 때문에 저희는 그 점에 대해서는 확실히 하고, 지금 보시는 분들도 사이버 수사대나 이런 데 신고하지 않으시는 의리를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좀 큰 맘 먹고 이거를 낙찰되시는 분께는 아이언맨 헬멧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진짜 남는 게 없는데.
그럼 사십팔 시간 동안만 경매를 진행하도록 하면서 저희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미술품 암시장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